자, 오늘 문제도 빠르게 풀어나가보자. 마찬가지 중요한 거는 약분이야. 그런데 여기서는 약분될 만한 숫자가 없었네. 그럼 그냥 곱해서 구, 삼, 이십칠분의 사, 이, 팔 요거가 답이 되면 돼. 그 다음 대분수는 가분수로 바꿔라. 칠, 오, 삼십오, 삼십구 곱하기 삼, 사, 십이, 십사. 자, 그럼 여기서 약분되는 거 많이 보였어야 돼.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삼, 일은 삼, 삼십구를 삼으로 나누면 십삼이 되겠지. 그럼 분모는 일밖에 없으니까 분모는 생략. 십삼 곱하기 이, 이십육이 적혔으면 돼. 자, 다음 이번 문제. 어, 자, 요거는 실제 계산한다라기보다는 왼쪽 오른쪽 숫자를 비교해봐. 똑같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있었는데 여기에 구분의 일을 곱했고, 똑같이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 곱-, 있었는데 일을 곱했다. 자, 곱하면 보통은 숫자가 커지지만 일보다 작은 숫자를 곱하면 숫자가 더 작아지게 돼. 그래서 이쪽이 더 작다. 자, 그 다음 일을 곱하면 숫자가 똑같은 크기의 숫자가 나오게 되지. 그래서 같다. 자, 그 다음 얘는 오분의 삼, 오분의 삼, 오분의 일, 오분의 일. 결국 자리만 바뀌어 있지 똑같은 숫자의 곱이니까 같은 결과가 되는 거다. 굳이 계산할 필요 없는 문제야. 자, 그 다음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어, 그럼 이제 같은 줄에다가 이렇게 적어놔 버리면 어, 약분되는 거가 여기서는 하나밖에 없네. 사, 일은 사, 사, 이, 팔 이렇게 약분될 수 있지. 그럼 이제 분모끼리 곱하면 이, 삼은 육, 육, 구, 오십사. 오십사분의 분자는 오밖에 안 남았으니 오가 되는데. 자, 그 다음 사 번 잘못된 부분을 찾아라. 어, 잘못된 부분은 시작부터 잘못됐어. 왜냐? 대분수인 상태에서는 약분을 하면 안 돼. 반드시 가분수로 맞추, 바꾸고 약분을 해야 돼. 가분수로 바꾸어야 한다. 그러면 정말로 바꿔서 계산해버리면 얘는 육분의 칠이 되겠지? 그리고 곱하기 사, 이, 팔, 십일. 음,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약분되는 게 더 이상 없으니까 육, 사, 이십사분의 칠십칠이 되면 돼. 그럼 이제 칠십칠 나누기 이십사로 계산해서 찾으면 되지. 그럼 삼, 사, 십이, 삼, 육, 칠십이, 오. 삼과 이십사분의 오가 됐으면 돼. 삼과 이십사분의 오. 자, 다음 오 번 문제. 자, 문제 해결해봐라. 어, 그림을 그려서도 해결해보고 식으로도 해결해봐라. 어, 그러면 철사를 뭐 요렇게 있었다라고 생각해서 이 철사가 일과 사분의 삼 미터다. 그럼 그 중에 삼분의 일을 사용해서 사용한 길이를 물었으니까 삼분의 일이면 세 등분 냈는 것 중에 이 한 조각만 되는 거겠지. 그래서 요거만큼 찾는 거야. 그 삼분의 일만큼 찾는 거니까 이거 길이에다가 삼분의 일 곱했는 거가 되겠지. 이거 길이 중에 삼분의 일.
음, 그래서 뭐 실제로 식으로 계산하는 것도 결국 요거식 그대로 들어가서 계산이 돼주면 돼. 그럼 여기서만 계산해보자. 그럼 얘는 사분의 칠 곱하기 삼분의 일, 마찬가지 약분되는 거 없으니까 십이분의 칠이 돼줬으면 돼. 자, 곱셈식에 알맞은 문제를 만들고 풀이 과정. 음, 뭐 이건 어떤 물건의 양이라 생각하면 되고 그 물건 양의 사분의 삼만큼 썼다. 그럼 여기서 뭐 밀가루라 생각해보자. 밀가루 구분의 오 킬로그램이 있었는데, 있는데 그중 사분의 삼을 사용했다면, 사용하였다면 사용한 밀가루는 몇 킬로그램인가? 어, 이런 식으로 문제 내버리면은 구분의 오 곱하기 사분의 삼 계산이 되겠지? 마찬가지 약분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그럼 분모는 삼, 사, 십이분의 오는 분자만 있는 값이지. 그래서 답이 십이분의 오 킬로그램이다. 자, 다음 칠 번. 자, 이십사 시간 중 사분의 삼 집에서, 그리고 그중 구분의 사는 잠을 잔다. 그럼 집에서 잠자는 시간이니까 이십사에다가 사분의 삼을 곱함으로써 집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나오게 돼. 그래서 그 집에서 생활하는 것 중에 구분의 사만큼 잠을 잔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이렇게 자연수는 분자에 있는 숫자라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즉 약분을 분모랑 해야 되고 나중에 곱할 때는 분자끼리 곱하는 거야. 그럼 여기 사랑 이십사 약분되지. 사, 일은 사, 사, 육에 이십사. 그러면 이제 여기 육이랑 구도 약분이 돼. 삼, 이, 육, 삼, 삼은 구. 그럼 여기 또 삼이랑 이 삼이 약분이 되겠지. 일, 일. 그럼 분모는 결국 일밖에 안 남았으니 분자들의 곱. 분자가 여기서는 이 남았고 일 남았고 사 남았으니까 곱하면 팔. 총 여덟 시간. 자, 다음 팔 번 문제. 어, 책 한 권의 삼분의 이를 읽었다. 오늘은 어제 읽고 난 나머지의 오분의 읽었다. 어, 그래서 오늘 읽은 양이 얼마인지를 물었는 거야. <clears throat> 자, 오늘 읽은 양은 어제 읽고 난 나머지라고 했어. 어제 읽은 것이 삼분의 이야. 그림으로 나타내면 어제 읽은 것이 삼분의 이만큼 읽었으니까 남은 거는 요만큼이지. 그러니까 요만큼은 즉 삼분의 일인 거다. 삼분의 이에서 남는 거는 삼분의 일. 그래서 그 삼분의 일 중에서 오분의 이만큼을 오늘 읽었으니까 계산이 요렇게 됐어야 돼. 그럼 약분되는 거 없으니 십오분의 이만큼.
자, 다음 구 번 문제. <clears throat> 어, 계산 결과가 가장 작아지려면, 자, 분수에서 분모의 값이 크면 클수록 결과가 작은 거니까 큰 분, 큰 숫자 두 개 가지고 오면 돼. 그럼 두 개 가지고 와서 칠십이분의 일. 어, 반대로 숫자 작은 거를 가지고 오면 이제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 돼서 육분의 일이 될 텐데 둘 중에 누가 더 작은 거야? 분모가 더 큰 것이 작은 거야. 얘가 오히려 제일 큰 숫자가 되는 거지. 자, 다음 십 번 문제. 어, 넓이. 넓습니까? 얼마나 넓습니까? 자, 직사, 정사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 일과 사분의 일에다가 사 곱하면 안 돼. 이 길이랑 이 길이를 곱해서 여기에 면적을 찾는 거야. 일과 사분의 일 곱하기 일과 사분의 일. 그 다음 직사각형은 일과 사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삼인 거야. 자, 그럼 여기서도 공통점이 있지. 일과 사분의, 아, 숫자가 공통점이 없었네. 일과 사분의 일이고 얘는 일과 사분의 삼이네. 그럼 여기서는 뭐 그냥 계산을 해버리자. 얘를 대분수로 바꾸면 사분의, 아, 가분수로 바꾸면 사분의 오, 얘도 사분의 오. 그럼 계산해서 십육분의 이십오. 어, 이십오 안에 십육은 한 번밖에 안 들어가지. 일과 십육분의 구가 돼줬으면 돼. 자, 그 다음 요것도 계산을 얘를 가분수로 바꿔놓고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사, 사, 십육분의 이십일. 어, 그럼 사실 뭐 대분수로 굳이 안 바꿨어도 여기서 가분수인 상태에서 비교하면 더 넓은 거는 가가 되겠지. 어, 얼마나 더 넓은지 물어본 것은 아니니까 뭐 빼고 할 필요는 없었어. 자, 그 다음 십일 번 십이분의 칠보다 큰 거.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 계산식에서 전부 십이분의 칠이 있는데 어떤 숫자들을 곱했어. 그런데 계산 결과가 커지려면 곱하는 숫자가 일보다 커야 되는 거야. 그럼 일보다 작으니까 얘는 십이분의 칠보다 작은 결과가 나오게 돼. 얘는 정확하게 일을 곱했으니까 얘랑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되고, 얘도 일보다 작은 거니까 작은 결과가 나오게 돼. 그런데 얘는 일보다 큰 숫자를 곱했으니 더 큰 결과가 나오게 돼서 답이 디귿인 거야. 이것도 익숙해지면 빠르게 풀 수 있다. 이거 계산 다 일일이 할 필요 없어. 자, 케이크 한 개에 팔분의 삼 먹고 저녁에는 점심에 먹고 남은, 여기서도 중요한 말이 점심 때 먹고 남은, 점심 때 먹은 게 팔분의 삼이니까 이 팔분의 삼을 먹고 남은 거는 팔분의 오라는 거지. 그래서 그것 중에 오분의 일을 먹었다. 그래서 저녁에 먹은 케이크 양을 말했으니까, 아, 근데 여기서는 점심과 저녁에 먹은 케이크 양, 그러니까 즉 점심 때 먹고 남은 것 중에 오분의 일을 먹은 것이 이제 저녁 때의 양인 거지. 지금 여기서 지금 적고자 했던 거는 저녁 때 먹은 양이야. 저녁 때 먹은 양이 팔분의 오 중에서 오분의 이만큼 먹었는 거. 그럼 요거 마찬가지 약분해버리면 일, 일 남고 이, 일은 이, 이, 사, 팔, 사, 이, 사분의 일만큼을 먹은 셈이야. 자, 그럼 최종적으로 물었는 것은 점심 저녁 때 먹은 케이크 양이 합쳐서 생각을 해줘야 돼. 자, 그럼 점심 때는 얼마나 먹은 거지? 점심 때 먹은 양은 그냥 문제에서 알려줬어. 점심 때는 팔분의 삼을 먹은 거야.
그러니까 즉 사분의 일이랑 팔분의 삼을 합쳐줘야 되는 거지. 자, 분수의 덧셈이 갑자기 나왔지. 분모가 다르면 더할 수 없어. 통분을 해줘야 된다. 얘가 팔분의 이, 분모 분자 이를 곱해서 얘는 팔분의 삼, 둘 합쳤을 때 팔분의 오만큼. 그러니까 즉 점심 때 저녁 때 먹은 케이크의 양을 합치면은 팔분의 오만큼 먹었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 자, 그 다음 십삼 번 문제는 음, 아까 문제랑 똑같이 어느 게 더 넓은가. 직사각형은 일과 오분의 삼 곱하기 오분의 사로 계산하면 되고, 어, 정사각형은 일과 오분의 이에다가 일과 오분의 이를 곱하면서 찾으면 되겠지. 자, 마찬가지 가분수로 바꿔놓고 계산하자. 약분되는 게 없었네. 오, 오, 이십오분의 팔, 사, 삼십이. 자, 물론 뭐 대분수로 바꿀 수 있지만 일단 그대로 둘게. 자, 그 다음 얘 여기 밑에 적을게. 오분의 칠 곱하기 오분의 칠. 마찬가지 계산 결과는 오, 오, 이십오분의 칠, 칠에 사십구. 자, 그럼 둘 중에 당연히 누가 더 넓은가? 어, 나 두 번째 거가 넓었으니까 나가 더 넓은데, 여기서는 어, 얼마나 더 넓은지도 물었으니까 더 넓은 거에서 더 안 넓은 거를 빼줬어야 돼. 그럼 마지막 빼기 계산 한 번 더 들어간다. 그럼 가분수 상태에서 그냥 뺐으면 돼. 요렇게 빼기 해주면 되지. 그럼 이십오분의 사십구에서 삼십이 뺐으니까 십칠이 되겠네. 어, 그럼 뭐 마찬가지 약분될 거 없으니까 이십오분의 십칠 넓이니까 제곱센티미터만큼 나가 더 넓다라고 이해해주면 돼.